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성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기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오늘 말씀 가운데 육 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고 또 칠 절 말씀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여러분, 성령이 인도하신다는 이 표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있으십니까? 사람들은 성령이 인도한다는 것에 대해 엉뚱한 기대를 가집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니까 나의 아, 바램과 기대가 다 이루어질 것으로 엉뚱한 기대를 가집니다. 그런데 육 절 보니까 사도 바울이 처음에 원했던 것은 지금의 터키 땅이죠. 여기 성경에서는 아시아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아시아에 복음 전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바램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브루기아와 갈릴리 땅으로 다녀가 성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기아로 가고자 애썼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그쪽의 길로 열어주십시오 기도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자기는 분명히 이 길이라고 생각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런데 기도할 때마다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안 돼요. 여러분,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결국 마게도냐는 지금의 그리스 지역입니다. 그래서 결국 성령께서 사도 바울이 기도한 그 바램을 막고 또 예수의 영이 또 막고, 근데 어느 밤에 기도하는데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꿈과 소원과 계획은 아시아에서 먼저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막으시고 예수의 영께서 막으셔서 결국 어디요? 마게도냐, 유럽에 먼저 복음이 전해지게 된다는 것이죠. 마게도냐는 유럽입니다. 이게 성령의 인도하심의 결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하나님은 무조건 내 편을 들어줘야 한다고 여깁니다. 내가 지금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왜요? 이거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여러분, 하지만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사도 바울은 계속 막으시는 거예요. 그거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에요. 아시아의 복음 전하는 거 하나님의 일이에요. 또 거기가 막혀서 또 다른 지역, 거기도 복음 전해야 될 일이 그, 그 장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막으세요. 여러분, 비록 우리가 복음의 일을 한다 해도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시간과 다를 수 있음을 우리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명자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막 사명자라 그러면 막 전사, 어, 어, 막 전사로 생각을 해. 아닙니다. 사명자는 겸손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방향대로 가야 하기 때문에 얼마나 내 뜻과 내 나의 기도 제목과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무너뜨려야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사명자는요, 겸손해야 됩니다. 왜요? 성령의 뜻에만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내일 본문의 말씀인데 십일 절부터 보면 바울이 마게도냐로 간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십육 장 십사 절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디아라 성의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이 복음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이죠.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한지라. 하나님은 마게도냐에 루디아 한 사람을 준비해 놓으시고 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뭐 여기 가서 뭐 수천 명이 돌아오는 게 아니에요. 이 자주장사, 이 루디아라는 한 여자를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또 그 후에 귀신을 쫓아낸 일로 인해서 옥에 갇히게 되죠. 그때 옥을 지킨 간수를 믿게 합니다. 이게 마게도냐에 간 그 열매 결과의 전부입니다. 루디아라는 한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게 성령의 인도하심의 결과예요. 아니, 적어도 아시아를 포기하고 유럽을 가게 하셨으면 뭐 대단한 이적과 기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당시 여자는 아주 천한 존재였어요. 간수 역시 아주 낮은 지위의 사람이었습니다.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 아시아로 가고자 하는 바울을 막으시고 그 길을 마게도냐로, 유럽으로 돌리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신비한 힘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엄청난 다이나마이트와 같은 그런 폭발력이 있는 사람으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겸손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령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사명자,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된 성도들이라는 것이죠. 성도를 사명자라고 합니다. 사명자. 무슨 사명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입술로 전하고 우리의 삶으로 전하는 겁니다. 희생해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먼저 손 내밀어야 되고 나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내가 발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사명자입니다. 사명자들의 인생길은 계획한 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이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성도니까 사명자니까 내가 기도한 대로 계획대로 기대한 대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닙니다. 사명자는요, 순간순간 막힙니다. 왜요? 성령께서는 다른 것을 계획하고 계시거든요. 이것이 사명자의 삶입니다. 그 여러분, 누구는 몇천 명 놓고 목회하고 몇만 명 놓고 목회하는데 누구는 몇, 몇 명과 함께 목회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사명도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도 아닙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아마 그런 생각했었을 거예요. 어, 파라과이 가면 그래도 큰 교회, 어? 정말 교인 중에 정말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어, 성도님들이 계신 교회, 뭐 그런 것을 기대하셨다면 우리 교회는 여기는 여기 계셔야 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런 기도에 충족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는 데가 바로 이 쉴만한 물가 교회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 빌라 엘리사의 초라한 이와 같은 적은 숫자에 어, 자리 잡고 있는 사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런데 오히려 내가 도움을 줘야 되는, 아니 이와 같은 상황, 여기 이, 이런 곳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아닙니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는 규모에 아무 관심이 없으십니다. 아니 아시아를 포기하게 하시고 유럽을 보내셨으면 뭐 대단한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자 하나 있었어요. 루디아. 아, 그것도 또 감옥에서 갇히는 아주 낮은 신분의 간수 하나. 그게 사도 바울이 한 일 전부입니다. 아시아를 포기하고 유럽에 가서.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맡겨주신 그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감사함으로 감사, 감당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당당함으로. 주눅들지 않고, 어떤 규모에 주목, 주눅들지 않고 당당함으로 사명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길이 막힐 때 경험하신 적 없습니까? 내가 기대했어요. 기도했어요. 계획한 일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도 되는 게 없는 거예요. 깜깜합니다. 아, 정말 하나님 정말 이러셔도 되는 겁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답답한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럴 때마다, 이 제 경험이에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항상 다른 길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다른 길을 하나님께서는 준비해 놓고 계세요. 아니 분명히 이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저라고 미국에서 어떤 큰 목회하는 거 꿈꾸지 않았겠습니까? 또 실질적으로 그렇게 돼가고 있었어요. 저도 미국 목회에서 그 어렵다고 하는 엘에이 목회에서 한 삼 년 하니까 한 성도 숫자가 한 이백 명 되더라, 되더라고요. 정말 주목받는, 주목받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또 시험을 주세요. 또 여러 가지 아픔을 주시고 기도할 제목을 주시고 다 내 뜻대로 안 돼요. 아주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만드시더라고요. 정말 모든 걸 다 내려놓게 만드시더라고요. 그렇게 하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파라과이에 보내주셨어요. 여기에 오는 과정이 제가 뭐 신나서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왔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픈 마음으로 왔어요. 와서 보니까 한 십 년 지나니까 이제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보여진다는 것이죠. 우리는요, 길이 막혔을 때 아쉬워하고 불만하고 조급해하고, 여러분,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고 계심이 길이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지금 우리 쉴만한 물가교회 성도님들에겐 그렇습니다. 겸손하셔야 됩니다. 다 막, 막으세요, 하나님께서. 왜요? 내 뜻이라고 생각했던 걸 다 막으시는 거예요. 왜요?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정금처럼 쓰시기 위해서, 사명자로 쓰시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쓰시기 위해서 다 막으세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당신의 일을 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부요함으로 인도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악에서 구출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정하신 누군가를 악에서 구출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해 우리를 사명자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명을 위해 우리를 부요하게도 하시고 또는 때에 따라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는 존재가 성령의 사람, 사명자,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저희들을 사명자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명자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늘 겸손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